수도권 거주자여도 주택이 있어도 청약 가능합니다. 가점이 낮아도 기회가 있습니다. 추첨제 물량이 나옵니다. 전매 제한 기간은 있지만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. 입주 때 전세 놓으실 수 있습니다. 천육백 가구 동시 분양합니다. 과천 지정타에 얼마 남지 않은 기회입니다.
매부리.
네, 안녕하세요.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. 매일 보면 부자 되는 방송 매부리티비가 오늘은 사 차 산업을 이끄는 미래신도시 과천 지식정보타운 S1, S4, S5 세 단지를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과천시 과천 지식정보타운 세 개 단지가 다음 달 시월 분양합니다. 천육백 가구 규모인데 건설사는 아마도 발표날이 같은 동시 분양으로 지금 공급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세 곳 중 아무래도 한 곳만 넣을 수 있는데요. 그만큼 중요한 기회입니다. 과천 지식정보타운 과천 지정타는 사 호선 과천정부청사역과 인덕원역 사이에 있습니다. 이 과천 지정타는 총 팔천사백팔십일 가구 규모인데요. 약 만 구천여 명이 거주하는 신도시입니다. 이곳에서 일반 분양이 삼천오백 가구 규모인데 이번에 그 세 단지 물량만 천육백 가구, 이 일반 분양 물량의 사십오 퍼센트가량이 이번에 나옵니다. 그래서 절반 가까운 규모인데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흘려보내시기보다는 꼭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천은 사실상 서울권이죠. 강남 진입도 생활 인프라도 모두 모두 좋습니다. 여-, 무엇보다 여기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으로 이 사 차 산업 기업들이 대거 입주를 확정짓고 신사옥을 짓고 있는 곳입니다. 판교만 보더라도 직장이 많아서 굉장히 가치가 올라간 곳입니다. 판교보다는 뭐 규모는 적지만 여기도 이거 못지않게 직장과 일자리 수요가 풍부한 곳이어서 그 어느 신도시보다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번에 분양하는 곳은 과천 지정타 S1, S4, S5 총 세 개 단지 천육백구십팔 가구입니다. S1 블록은 과천 푸르지오 오르투스, 과천 정부청사역과 가장 맞닿아 있는 곳인데요. 인근 그 원문동 래미아슈르와도 매우 붙어있는 단지입니다. 사백삼십오 가구 규모고요. 과천 지식정보타운 중앙에 있죠. S4 블록은 과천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에노입니다. 총 육백칠십구 가구 규모고요. 그 옆에 붙어있는 S5 블록 푸르지오 데시앙이 오백팔십사 가구입니다. 총 이렇게 세 곳에서 천육백구십팔 가구가 분양을 합니다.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과천 지정타에서 S9 블록 올해 초에 분양이 됐죠. 바로 과천 제이드자이였습니다. 엄청난 경쟁률, 세 자릿수 경쟁률로 마감을 했고요. 얼마 전 분양을 했죠. S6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도 인기리에 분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도를 보시면 딱 보이듯 어떻게 보면 이번에 분양하는 세 곳이 과천 지식정보타운 그 타운 내에 어쩜 좀 센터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.
입지가 굉장히 좋고요. 역하고도 가깝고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과천에서 남은 이런 민간 분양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보시면 지금 에스 나인은 공공분양으로 과천 제이드자이 분양했고요. 에스 식스도 그 얼마 전 그 벨라르테도 분양을 했죠. 이제 S1, S4, 에스 파이브가 분양이 되면 에스 에잇, 이 우미와 신동아가 건설하는 요 아파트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풀리는 과천 세 단지 정말 중요한 기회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아직 세 단지는 분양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현재 과천시와 대우건설은 다음 달 분양가 심의위원회 개최를 앞두고 일정을 협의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분양가를 어느 정도 추정할 수는 있습니다. 왜냐면요, 이 세 곳은 과천 지정타라는 그 공공택지 내에서 공급하는 민간 분양입니다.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고요. 기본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는 택지비, 기본형 건축비, 가산비를 합한 구조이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바로 오 개월 전에 분양을 했죠. 과천 에스 식스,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를 보시면요. 이게 같은 택지예요. 그래서 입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막 뭐 그중 같은 해에 분양을 하는데 갑자기 일억씩 오르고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아마 벨라르테보다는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거의 뭐 벨라르테 분양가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 벨라르테의 경우 전용 팔십사, 삼십이 평이죠. 어, 삼십이 평이 칠억 오천에서 칠억 팔천만 원 선에 분양을 했어요. 평당 이천삼백칠십일만 원 선인데요. 이 당시 가격이 인근 시세의 육십 퍼센트 선이었습니다. 사실상 반값 아파트인데요. 그런데 이번에 분양한 이 세 곳도 벨라르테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전용 팔십사 기준, 어, 삼십이 평이 아무래도 이 세 곳도 칠억 오천에서 많으면 팔억 오천대 어느 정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이렇게 되면 칠억 가까운 시세 차익이 가능해지는데요. 인근에는 바로 아파트가 없어서 정부 과천청사역 기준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역 바로 앞에 있는 삼성 래미안슈르 삼십이 평이 어, 칠월 기준, 그러니까 칠월 기준 십사억 사천만 원에서 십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거의 뭐 지금 이제 십오억대로는 이제 안착을 했다고 보이고요. 전용 오 구 이십사 평의 경우, 어, 칠월 실거래 기준 십이억에서 십이억 팔천오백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뭐 십이억 선이라고 생각하는 게 좀 맞겠네요. 그래서 아마 이번에 분양하는 세 곳도 벨라르테 수준으로 이제 분양가가 평당 이천사백만 원 안팎으로 책정이 된다면 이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삼십이 평의 기준 못해도 칠억 원의 시세 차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
교통호재가 장점인데요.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단지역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운행이 됩니다. S4 블록과 S5 블록은 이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단지역의 초역세권이 될 겁니다. 그리고 S1 블록의 경우에는요. 바로 한정거장이죠. 지티엑스-C 과천역과는 한정거장 차이입니다. 어, 도보로는 십오 분 거리니까 매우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아래로 한정거장 차이죠. 사 호선 인덕원역을 자주 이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인덕원역은 수원과 동탄을 갈 수 있는 인덕원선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판교를 갈 수 있는 월판선도 지나갑니다. 그래서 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수원, 동단, 동탄, 강남, 판교 뭐 어디든 서울에 정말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풍부한 교통 인프라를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요즘 부동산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직장, 일자리가 얼마나 많냐 이건데요. 이런 직주 근접의 측면에서는 과천 지정타를 또 기대하는 부분도 많습니다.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정타는 비즈니스, 교육, 문화, 주거 기능을 갖춘 복합도시입니다. 여기 보시면 전체 부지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런 지식 기반 산업 용지입니다. 기업들이 많이 입주를 할 예정인데요. 현재 확정된 기업들만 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대기업들이 많습니다. 국내 유명 게임 회사죠. 넷마블, 펄어비스 이런 좀 아이티 기업들도 있고요. 코오롱 글로벌 등등 국내 여러 기업들이 여기에 신사옥을 지을 예정입니다. 각 단지별 특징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세 곳 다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S1 블럭은 아까 예, 얘기 드렸듯이 지상 이십구 층 네 개 동이고요. 과천 정부청사역과 가깝습니다. S4 블록은 이번에 분양하는 세 곳 중 가장 규모가 크고 건물이 높죠. 삼십오 층 일곱 개 동이고요. 과천 지정타역과도 초역세권이고 과천 지정타의 센터에 있습니다. 아무래도 랜드마크, 랜드마크격인 아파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S5는 이십팔 층 여섯 개 동입니다. S4 옆에 붙어 있어요. 그래서 S5 자체는 이제 과천 지정타역 그 중심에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지만 사실상 S4와 S5가 합쳐져서 천사백 가구가 넘는 그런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청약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. 이곳은 입지도 너무 좋지만 많은 분들이 도전할 만한 포인트가 있어서 전 아주 이, 이 단지를 우리가 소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바로 전용 팔 호 초과 물량이 있어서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 추첨제 물량도 나온다는 점입니다. 전용 팔 호 이상 물량을 보시면 S4 블록은 이백구십일 가구, S5 블록은 이백오십 가구가 나옵니다. 중대형 물량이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실거주하기 아주 안성맞춤으로 보입니다.
투기과열지구에서 아파트 전용 팔 호 미만은 백 퍼센트 가점제로 뽑습니다. 그래서 점수가 낮으면 애초에 꿈도 못 꾸죠. 그런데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, 추첨제 오십으로 뽑습니다. 여기서 추첨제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얘기고요. 그래서 가점 낮은 분들도 희망이 있습니다. 이 추첨제는 일 주택 소유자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주택이 있더라도 청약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. 거주자 요건은 수도권 거주자면 가능합니다. 이 아파트는 공공택지 내 공급하는 민간 아파트입니다. 과천시 이 년 이상 거주자에게 당해 요건으로 삼십 퍼센트 공급하고요. 경기도에 이 년 이상 거주한 경기도 거주자에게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수도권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 배정합니다. 물론 과천시 거주자가 제일 유리하죠. 왜냐하면 과천시 거주자는 당해에서 한번 경쟁을 하고 떨어지면 경기도에서 또 한번 경쟁을 하고 또 떨어지면 수도권에서 또 경쟁 기회가 있습니다. 세 번의 기회가 있죠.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과천시 당해 이 년 채우지 못했더라도 수도권 물량에서 당첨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전매 제한 부분입니다. 여기는 공공택지인데 민간 분양입니다. 그래서 전매 제한은 있지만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. 앞서 분양했던 과천 제이드자이는 전매 십 년에 거주 의무 오 년이 붙었는데요. 같은 공공택지지만 과천 제이드자이는 공공분양이었습니다. 그러나 여기는 민간 분양이어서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. 여기는 전매 제한은 십 년이고요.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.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? 전세를 놓을 수 있다는 얘기죠. 물론 물론 주, 주담대를 받으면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육 개월 내 전입을 해야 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받지 않고 만약 그 당시 입주 때 시세가 전세가가 좀 높아서 전세가로만 그 대출이 다 이제 그 풀 수 있다면 그냥 제가 이제 입주하지 않고라도 대출도 받지 않고 이렇게 아파트 소유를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더욱 타이밍이 좋다고 보는 거는 이미 분양가 상한제는 사실 시행됐습니다. 민간 택지에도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됐고요. 또 얼마 전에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는 최대 오 년 거주 의무기간을 부여하는 법이 공포가 됐습니다. 그러나 이 법은 공포 이후 육 개월 뒤부터 시행이 되기 때문에 내년 이월부터 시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아파트는, 어, 공공택지 내 분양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거주 의무가 그 붙은 그 법이 지금 시행되기 전이기 때문에 사실상 막차 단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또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과연 생애 최초 확대가 적용될지입니다. 이 부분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정부가 칠일공 대책에서 생애 최초 특별공급, 공공분양을 더 늘리고 민간분양에선 도입을 한다고 밝혔죠. 그래서 그건 저희 매부리티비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원래 공공택지 민간분양은 생애 최초 특공이 없었는데 이 정책 이후로 십오 퍼센트가량 도입이 됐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법이 시행령 개정 작업 중에 있습니다.
국토부에 따르면 이달 말 늦으면 시월 초에 주택공급 규칙에 대한 시행령 개정을 완료한 후에 그 후에 모집 공고를 신청한 단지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만약 이 세 곳이 시월 초 주택공급 규칙 개정 이후에 접수를 한다면 생애 최초 특공이 늘어서 아마 가점이 낮으신 분들도 추첨제 특공도 노려볼 수 있겠죠. 이 영상을 제작한 시점이 저희가 구월 십사일이어서 아직 이 부분은 저희가 좀 더 지켜보면서 결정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잘 보셨나요? 내 집 마련은 일생일대 정말 중요한 경험인데요. 매부리TV 보시고 모쪼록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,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취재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